일일 오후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 육백육십삼 회에는 TV조선 미스터트롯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장민호는 이찬원의 별명이 술또배기라고 밝히며 "진짜 애주가다. 술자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술을 매번 먹을 때 마다 대학교 축제 마지막 날처럼 먹는다며 저는 술을 잘 못하니까 한 잔씩 마시다 보면 어느 새 혼자 앞에 술병이 쌓여있다고 전했다. 김구라가 주량을 묻자 이찬원은 소주 세 병 기분 좋게 마신다고 답했다. 이에 김구라가 젊으니까 그런데 트로트 가수들은 술 많이 먹는 분들이 별로 없다고 말하자 장민호는 옆에 또 있다며 영탁과 임영웅을 가리킨 뒤 그래서 진선미다라고 설명했다. 또한 이찬원은 제가 실수로 영탁이 형 집 쪽으로 짜장면이랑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전화가 와서 여기 시키신 분이 아니라고, 박영탁 씨 아니다라고 하더라 며 주문자 이름은 제 닉네임으로 했다. 인생역전 한방이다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MBC 라디오스타는 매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 분 방송된다.
Cảm ơn quý vị và các bạn đã xem và theo dõi kênh của chúng tôi. Các bạn hãy like, comment để ủng hộ kênh của mình nhé. Cảm ơn các bạn rất nhiều.